어, 산업안전지도사 기업진단 지도 부분에서 직무 스트레스 모델에 대해서 정리를 해볼게요. 요게 이제 기출문제도 자주 나오고 골라내기가 쉽지가 않고 조금 새롭게 접근하는 이론이라서 어, 공부를 해보면, 첫 번째로 산업재해의 인적 요인은 불안전한 불안전한 행동, 인간 오류, 사고 경향성, 직무 스트레스가 있는데 지금 요 직무 스트레스 관련해서 내용이 나오는 거죠. 요 직무 스트레스가 자체 수준을 감소시키기 위한 방법은 조직에서 더 많은 자율성을 가지도록 하고 의사결정에 대한 참여 기회를 더 많이 제공하는 것, 그리고 어, 직원들과 더 효과적으로 의사소통할 수 있는 관리자를 훈련하는 것, 그리고 갈등 해결 기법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종업원을 훈련하는 것, 이게 조직 스트레스원 자체의 수준을 감소시키기 위한 방법이에요. <clears throat> 그리고 좀 어렵지만 좀 문제 나오는 게 최근에 많이 나오는 게 직업 스트레스 모델이에요. 모델. 그리고 여기서 첫 번째로 말하면 노력보상 불균형 모델이 있고 직무 요구 자원 모델, 자원 보존 모델, 사람 환경 적합 모델, 그다음에 요구 통제 모형이 있는데 조금 나오는 게 어, 노력보상 불균형 모델이랑 직무 요구 자원 모델, 그리고 요구 통제 모형. 어, 직무 요구 자원 모델이 조금 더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자원 보존 모델, 뭐 기타는 뭐 사람 환경 적합 모델이 있는데 첫 번째로 노력 보상 불균형 모델 같은 경우는 직장에서 제공하는 보상이 조금, 그러니까 노력에 비해서 비례하지 않으면 당연히 스트레스를 받겠죠. 그리고 직무 요구 자원 모델 같은 경우는 요구 통제 모형이 조금 개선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일단 <clears throat> 직무 요구라고 하는 거는 회사 입장에서는 어, 꼭 해내야 되는 걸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직무 수행자가 신체적이나 정신적으로 엄청 노력을 투입해서 <clears throat> 아니면 희생을 엄청 감내해서 해결해야 할 업무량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업무량의 요구가 있는데 그 요구를 할 때 통 만약에 그 요구 통제 모형 같은 경우는 그거에 대한 적절한 대응 수단이 제공되지 않은 상태에서 너무 과도하게 요구를 요구를 해버리면 어, 스트레스가 엄청 높아지고 동기는 상실하며 엄청나게 고통스러운 심리적 경험을 초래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조금 더 보완한 게 직무요구 자원 모델인데 직무, 직무요구 자원 모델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업무량을 과도하게 주는 건 맞아요. 근데 그 과도한 업무량을 잘 해내기 위해서 뭐를 주냐면 조직 자체에서 뭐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뭐 관리자가 뭐 지원을 해준다든지, 뭐 긍정적 피드백을 준다든지, 개인 입장에서는 뭐 성장 가능성 있는 업무다.
그렇게 느껴질 수 있도록 어떻게 어, 지원을 해주는 거죠. 또 자율성을 많이 부여를 해준다든지, 그래서 조직의 지원, 의사 결정 과정에 대한 참여를 많이 주던지 외적으로, 내적으로는 업무 요인에 대해서 종업원의 정신적 접근, 뭔가 몰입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몰입을 할 수 있게 해주면 그게 스트레스를 완충해주는 역할을 하더라. 그래서 그 모델을 뭐라고 하냐면 직무 요구 자원 모델. 그러니까 요구, 업무 요구에 대해서 자원을 충분히 지원해주는 모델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돼요. 또한 또 문구가 나왔던 게 종단 설계를 사용해서 업무량과 이외의 다양한 직무 요구를 어, 요구가 종업원의 안녕과 동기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말도 직무 요구 자원 모델이에요. <clears throat> 그리고 자원 보존 모델은 자원을 보존을 해야 되는데 그게 실질적으로 손실이 되거나 손실이 위협이 되면 종업원에게 스트레스를 경험하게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 환경 적합 모델은 종업원은 개인과 환경 간의 적합도에 낮은 업무 환경을 어, 스트레스로 어, 받아들인다. 요 말이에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보시면 직무요구 자원 모델, 아까 어, 요구 업무 요구가 많지만 그거를 잘 해내기 위해서 어, 조직의 외부라든지 그리고 개인적 내부에서 어떤 그거를 잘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준다고 했잖아요. 자원을 지원을 해주면 몰입을 하게 돼서 더 좋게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역할을 해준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직무 요구가 종업원의 안녕과 동기에 영향을 미치는 걸 살펴보기 위한 모델은 직무 요구 자원 모델이에요. <clears throat> 요 내용은 아까 설명해 드렸던 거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도 스트레스 작용과 대응. 뭐 A 유형이 B 유형 성격의 사람에 비해 뭐 스트레스에 더 취약하다. 뭐 실리, 실리라고 해야 되나요? 실리가 구분한 스트레스 삼 단계 중 이 단계, 이 단계는 저항 단계다. 요거는 뭐 일 단계는 경고 반응 단계, 이 단계는 저항 단계, 삼 단계는 소진 단계. 그리고 스트레스 관련 정보 수집, 시간 관리, 구체적 목표 수립은 문제 중심적 대처 방법이다. 자신의 사건을 예측할 수 있고 통제 가능하다고 지각하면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 아까 말했던 그게 똑같이 나왔어요. 지금 직업 스트레스 모델. 모델 중에 요구 자원 모델이 좀 나왔죠. 지금 요게 뭐 업무는 다양하지만 다양하게 업무, <clears throat> 업무를 해낼 것을 요구를 하지만 그거에 대한 지원을 전폭적 지시를 해주면 어, 종업원이 거기에 몰입을 하게 되고 스트레스를 조금 완화해주는 완충 역할을 한다는 것은 요구 자원 모델. 그리고 직무 스트레스 요인 이천십오 년 이건 그냥 골라낼 수 있겠죠. 역할 내 갈등은 직무상 요구가 여럿이면 당연히 헷갈리거나 저기 하겠죠. 그리고 역할 모호성은 상사가 명확한 지침과 방향성을 제시하지 못하는 경우에 유발된다. 그리고 세 번째 요구 통제 모형에서 의하면 통제력은 어 음, 통제를 요구의 부정적 효과를 줄이거나 완충해주는 어, 역할을 한다. 그쵸. 통제를 어, 잘 할 수 있다. 업무량이 많, 업무 요구가 많지만 내 통제 하에 있다라고 하면 조금 완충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겠죠. 통제력 자체가. 그리고 대인관계 갈등과 타인과의 소원한 관계는 다양한 스트레스 반응을 유발할 수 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는 직업 스트레스가 어, 원인으로 이해 가능성, 예측 가능성, 통제가 있는데 이 중에서 뭐가 제일 스트레스를 스트레스로 와, 오냐? 그거는 예측 가능성이라고 해요. 예측 가능성. 어, 제가 통제가 안 되거나 예측 가능 두 개 다 비슷할 것 같긴 한데 문제에서는 예측 가능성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어, 요거는 이 부분에서 해당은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뭐 이천십 년 교대 근무 부정적인 효과에서는 그냥 그냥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또 어차피 문제 기출 문제니까. 야간 작업은 멜라토닌 생성 조절을 방해하며 면역 체계를 악화시킨다. 교대 작업은 배우자나 자녀와의 여가생활 당연히 어렵게 만들게 하겠죠. 그리고 순행적 교대 근무보다는 역행적 교대 근무가 적응하기 더 어렵죠. 야간 조명은 자연광선 효과를 대신할 수 없고, 그쵸. 잠은 당연히 밤에 자야 되겠죠. 그래서 낮잠은 밤에 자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나타내지 못한다.